우리 어르신들, 매일 먹는 밥 한 끼가 염증을 달려줄 수 있다면 정말 좋겠죠? 오늘은 시니어지킴이가 밥 지을 때 이것만 넣으면 몸속 염증을 줄이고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마법 같은 비법 세 가지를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. 먼저 화면 오른쪽 좋아요 버튼을 누르시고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. 밥 지을 때 쏙 염증 걱정 덜어주는 보물 같은 재료들. 첫 번째, 강황가루입니다. 왜 좋을까요? 강황의 커큐민은 염증을 억제하고 통증을 완화하는 자연 항염 물질이에요. 의사들도 만성 염증을 잡는 데 가장 효과적이라고 강조합니다. 어떻게 넣을까요? 밥 지을 때 강황가루 한 티스푼, 올리브유 약간을 함께 넣으면 흡수율을 높여줘요. 밥 색깔도 예쁜 노란빛으로 변해 입맛까지 돋웁니다. 두 번째, 고소함 가득 들기름입니다. 왜 좋을까요? 들기름 속 오메가삼 지방산은 강력한 항염증 효과로 몸속 염증을 줄이고 세포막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. 뇌와 피부 건강에도 아주 좋아요. 어떻게 넣을까요? 밥을 지을 때 소량의 들기름을 함께 넣어주시면 밥의 은은한 향과 고소한 풍미가 더해져 건강한 맛을 즐길 수 있고요. 또는 밥을 다 지은 후에 따뜻한 밥에 들기름 한 숟가락을 넣어 쓱쓱 비벼 드시면 영양 손실 없이 들기름 특유의 신선한 고소함을 더욱 제대로 느낄 수 있답니다. 세 번째, 밥맛 살리는 잘게 자른 양파입니다. 왜 좋을까요? 양파의 퀘르세틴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및 항염증 작용을 해요. 혈액순환에도 좋다고 알려져 있죠. 어떻게 넣을까요? 번거로운 분말 대신 양파를 잘게 다져 밥 지을 때 함께 넣어보세요. 쌀 두 컵 기준 어른 숟가락 한 스푼 정도가 적당해요. 밥맛에 감칠맛까지 더해줍니다. 밥 한 끼로 건강 챙기는 것은 정말 훌륭합니다. 하지만 특정 재료만 맹신하기보다는 균형 잡힌 식단이 중요하고요. 혹시 약 복용 중이시라면 주치의와 상담 후 섭취하시는 것이 안전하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. 우리 어르신들 모두 이 유용한 정보를 통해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보내시길 시니어지킴이가 응원하겠습니다.